충성! 존경하는 형제 자매님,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대장동 김태식입니다. 대한민국 강력한 발전의 길 활짝 열려 있습니다. 역사의 교훈에서 학습했듯이 두 가지 중심축 확고하게 뿌리내리면 됩니다. 첫째는 누구나 승부, 화합의 길 열리고 자유와 민주주의 소통으로 국민 관심 집중, 국민 관여 시대, 합리적 선거문화 정착입니다. 사전투표 폐지, 본투표 늘리고 개표 역시 손으로 수개표 실시, 민심에 따라 좌파 우파 모두의 공정한 승리다. 둘째는 분명한 공과 사 구별, 사적문화 파벌 싸움 과감하게 청산, 특히 돈의 투명성, 정치인, 기업인 정경 유착, 종지부 찍고 기업인은 성실하게 세금 납부, 이익 많이 발생하면 소외계층 등 기부문화 활성화, 직접 전달하면 된다. 공직자들의 국민 섬기는 자세로 봉사 임할 때 국민 화합 통합길 열린다. 진실성과 진리 추구로 나아갈 때 가정에서부터 사회 구성원 모두 변화, 양대 중심축 해결되면 자유화, 민주화, 도덕화, 실용화 실현된다. 함께 잘 살도록 합시다. 주위의 건강 조심하시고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